이제 학습을 좀 진행하겠습니다. 존칭을 생략하고 이름 호명할 때 예라고 대답하신 후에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학습자 류동호, 유정민. 예, 이제 학습 받으시는 분들은 오른손을 드시고 제가 질문하는 것에 진실하게 예라고 또 하나님 앞과 성도들 앞에서 서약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제부터 자신의 죄악된 생활을 버리고 천지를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믿고 섬기기로 서약하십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어 그 말씀에 순종하기로 서약하십니까? 여러분은 주일을 거룩히 지키고 교회 법도에 순종하며 어떠한 환경에서도 끝까지 주님을 믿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모두 예라고 대답해 주셨습니다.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이제 입교 세례를 진행하겠습니다. 존칭을 생략하고 이름 호명할 때 예라고 대답하신 후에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입교자 김신혁, 명재서, 명재호, 민하음, 임주은, 네, 세례자 김경섭, 유은주. 예, 입교 세례 받으신 분들도 동일하게 오른손을 드시고 제가 질문하는 것에 진실하게 예라고 또 하나님 앞과 성도들 앞에서 서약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죄인이며 하나님의 진노와 정죄를 받아야 마땅하지만 오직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로 구원받은 것 외에 소망이 없는 것을 믿기로 서약하십니까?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나를 구원하실 구주가 오직 그분뿐인 것을 알고 믿고 의지하기로 서약하십니까? 여러분은 성령의 인도와 도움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자로서 성령을 따라 모든 죄악을 버리고 그의 가르침과 모범을 따라 살기로 서약하십니까? 여러분은 교회의 치리에 순종하고 덕과 화평을 이루는 일에 힘쓰며 교인의 의무와 권리를 바르게 행사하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모두 예라고 대답해 주셨습니다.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이제 유아 세례를 진행하겠습니다. 예, 부모님께서 앞으로 나와 주시고요. 네, 예, 거기 서 계십니다. 네, 예, 우리 아기를 안지 않은 부모님께서 오른손을 드시고 제 질문에 다 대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부모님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 되시고 또 그 가정에 주신 아이의 유일한 구원자 되심을 믿으십니까? 부모님은 그 아기를 신앙으로 양육할 뿐 아니라 또 본인 스스로가 말씀과 삶의 모범으로 양육하실 것을 다짐하십니까? 예, 모두 예라고 대답해 주셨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또 학습, 입교, 또 세례, 유아 세례를 받습니다. 저는 물로 세례를 베풀지만 성령님께서 또 한 분 한 분에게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자녀임을 깨닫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풍성한 은혜와 사랑을 누릴 수 있도록, 확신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 시간 세례를 받으시는 분만 앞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된 김경섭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어 하나님의 자녀된 윤은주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 믿는 가정에 주신 아기 양해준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아멘. 이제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류동호, 유정민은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학습을 받았으므로 대한예수교 장로회 수지예본교회 학습교인이 된 것을, 오늘 김신혁, 명재서, 명재호, 민하음, 임주은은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입교를 받았으므로 대한예수교 장로회 수지예본교회 입교교인이 된 것을, 오늘 김경섭, 윤은주는 하나님의 은혜로 세례를 받았으므로 대한예수교 장로회 수지예본교회 세례교인 된 것을, 오늘 양해준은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수지예본교회 유아 세례를 받은 아기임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예.
제가 축복하는 시간을 좀 갖겠는데요. 오늘 또 학습 세례 받으시는 분들에게, 입교 받으신 분들에게 꽃을 선물해드리고, 우리 세례 받으신 분들에게는 특별히 소금을, 세상의 소금처럼 살라고 소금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학습 입교 또 세례 유아 세례 받으신 분들은 강단 위로 올라와 주시고, 뭐 다락방이나 가족이나 또 아시는 분들은 다 함께 나오셔서 좀 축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같이 찬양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예배하게 되리.
네 시간에는 우리 학습 또 입교 세례 유아 세례 받은 우리 쟤를 위해서 좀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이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알고 그 하나님의 사랑의 부요함을 맛보아 가도록, 우리 앞으로 하나님과 계속 지속적으로 동행하며 교제할 때 그 기도 가운데 위로를 누리고 그 말씀의 달콤함을 누리는 그 은혜를 누리도록 여러 가지 삶의 자기 삶을 하나님께 의탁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평안과 위로를 누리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도록 우리 같이 한번 마음을 다해서 함께 축복하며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시간 세례를 또 입교를 또 유아 세례를 받는 또 학습을 받는 우리 지체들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아버지 이 삶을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주시는 그 사랑과 은혜를 맛보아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놀라운 사랑의 그 부요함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과 그 교제의 달콤함을 누리고 말씀의 힘과 그 기도의 위로를 누리게 하시고 아버지 여러 가지 힘든 삶에 경험할 때마다 하나님께 주시는 그 평안을 누려갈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해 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함께하는 모든 제들을 누리며 경험하는 그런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이 시간 함께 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하나님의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학습과 또 입교와 또 세례와 유아 세례를 받았습니다. 하나님, 앞으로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시간을 통해서 그 말씀의 힘과 그 기도의 위로를 누리게 도와주시고, 또 삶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거나 낙심이 찾아오거나 또 넘어질 때에도 주님 품에 달려가면, 주님 앞으로 가면 다시 회복되고 살아나는 그 놀라운 은혜를 맛보게 해 주시옵소서. 공동체를 통해 함께 세워져가는, 함께 성장하는 그 기쁨을 맛보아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큰 박수로 우리 축복하며, 예.